네, 안녕하세요. 네, 대전 찐도배입니다. 오늘은 이쪽 대덕구 쪽, 네, 송촌동 아파트 부분도배 하러 들어왔습니다. 오늘 의뢰 받은 면은 총 두 면으로 현관 들어오면서 첫 번째 넓은 면, 네, 거실면이죠. 그리고 건너편 쪽으로, 네, 이쪽으로 거치대가 있었던 또 좁은 면, 네, 총 두 면으로 전체 실크 제거하고 새로 화이트 실크로 시공할 예정인 오늘 현장 모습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속지 같은 경우는 부직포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오늘은 초배에 기초 작업 없이 겉지만 제거를 하고 속지 위에다가 싱만 걸고 건조시킨 후에 새로 실크로 정비할 예정입니다. 그 모습 영상으로 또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현장 들어와서 1시간 딱 걸렸는데요. 전체 두 면, 기존 실크 벽지, 붙어 있었던 벽지 다 제거하고 걷지요. 지금 싱까지 걸어 놓은 상태입니다. 예, 지금 실크 벽지 폭에 맞춰 가지고, 네, 한 폭, 두 폭, 세 폭, 네 폭, 네, 이음매 부분, 예정되는 부분에 싱 걸어서 지금 현재 건조 중에 있고요. 건조는 날씨가 지금 좋아서 한 30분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쪽에 또 보시면은 싱 한 폭, 두 폭, 세 폭, 네, 또 이음매 부분 고려를 해서 싱을 걸어놨고, 충분히 건조를 한 후에 정배를 이어갈 거고요. 붙박이 옆으로 한 폭 딱 들어가는 면적까지 오늘 실크 벽지로 부분 도배, 네, 예정할 현장입니다. 영상 마무리하면서 한 번 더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배 완료했습니다. 오전에 들어와서 지금 전체 한 3시간 정도 시공했고요. 예, 겉지, 기존 실크 벽지 겉지 제거하고 심 걸고 새로 실크 벽지 정비한 모습입니다. 네, 이쪽 건너편 쪽 작은 면도 지금 전체 4폭 정도 새로 시공된 부분이고요. 그래서 전체 오늘은 2면 하고 붙박이 옆에까지 총 3면 부분 도배로 시공 들어온 현장입니다. 네, 시공 시간 3시간 해서 전체 완료했습니다. 네, 또 다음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